저요.
역시.
<laughs>
지금 제 얼굴을 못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근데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릴 것 같아, 그치?
잠실 핫트랙스요. <laughs>
지금 줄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줄이 진짜 너무 길어. 엄청 길어요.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인사 한번 해줘요.
아,
마크 등장.
<laughs> 진짜 개옛말이야.
아, 옛날이죠?
마크는 이걸 다 모았다고요. 말이 됩니까?
모은 소감이 어떠시죠?
아, 통장은 가난하지만 포카는 가득하다.
발전 과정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와, 대박이야.
아, 발전 과정.
실화야?
<laughs> 최종. <laughs> 예약은 예약 수량을 빼놓은 거 아닐까?
아, 그래도 약간 살 수 있다. 저를 찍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근데 예쁘게 나와요.
예약 수량을 빼놓은 거 아닐까?
아, 지금 부끄러워. <laughs> 지금 얼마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 1시간?
지금 1시간, 우리 아까 5시에 딱 왔나?
아니, 잠실도 이러는데 강남은 어떻게 기다리시는 거예요? 지금 6시가 지났는데 팔질 않으세요.
아, 지금 무슨 버전인지 모르고 있나 봐.
<laughs> 근데 나 오늘 네 착장 너무 찍어서 왔네. 지금 경식이가 시즈니로 입고 왔거든요.
어때요? 잘 나와요?
<laughs> 아니야, 완전 안 그래.
다리 완전 근육질적으로.
아, 지금 정우야, 제발.
뭐라 그러셨죠?
마크야, 마크야.
아니 진짜 아까 전에 환호 소리가 들렸단 말이에요. 어떡해요?
어떡해?
우리도 환호 지르자.
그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 맞아.
안 맞아. 이러면 안 돼.
아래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진짜 앨범 사는 게 이렇게 힘들 일이야?
그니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야.
아, 지금 너무 불안해.
나도. <laughs> 나도 그 불안해.
어떡하죠?
불안하세요?
네, 너무 불안해요. 어떡하죠? 이거 최대한 앨범 할 때는 최대한 생각을 비우는 게 좋아.
맞아.
약간
그냥 나 기대 안 해.
별로 2개, 버전별로 2개씩 주시면, 아, 조금 섞어주세요. 감사합니다.
75,100원이고요. 카드 뽑아주세요.
자, 이걸 뜯을 거예요.
할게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저 진짜 잘 뽑을게요. 네? 잘 뽑을게요.
화이팅!
자, 정우야, 오브가 거기 있니?
보세요. 아, 정우야. 정우야, 마크야, 도영아, 재현아.
제발.
<laughs> 거기 있니?
거기 있니? 제발 나와라.
해찬아, 나 해찬이도.
나와줘. 와, 진짜 안 뜯겨.
잠깐만.
가보자고.
우리가 봐야 돼? 잠깐만.
우리가 먼저 볼게.
이거 없어.
아, 어떡해. 이 시간이 난 진짜 제일 떨려.
아, sticker 있고 옆에 있는 거구나.
포카에 하자 안 나게 조심해라, 진짜.
어? 야, 이거를. <laughs> 그러니까,
어? 어?
반반이야.
어?
반반이야.
뭐가?
이렇게지. 어. 일단 그거부터 먼저 봐.
어?
자니.
쟈니 나왔어요, 저희.
근데 뭐가 반반이라는 거예요? 정우 나왔어. 이게 유타.
쟈니 and 정우.
와, 대박. 다른 거 빨리 뜯을게요. 근데 이런 반응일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은 아미이기 때문에.
그니까.
이게 원래 본진을, 아미랑 뜯는 거라서.
지금 제가 시즈니랑 뜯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미랑 뜯는 거예요. 지금 이 아미분 정우만 기다리고 있으시거든요?
예, 정우밖에 모르시거든요.
안 했다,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언니 녹화하면 안 돼.
정우야.
뜯을까?
녹화하면 안 된다고 했어.
아, 그래?
어, 두드리면 안 된다고 했어.
도망간대?
문질문질 하라고 했어.
알았어, 문질러, 문질러.
내가 그랬거든.
문질러.
<laughs> 아, 저 뭘로 문지르는데, 지금.
문질러.
<laughs> 아무것도 안 문지르고 있잖아.
몰라. 그냥 해. 어쩜 이래. 정우야, 운다고 했잖아.
갈게요. 하나, 둘, 셋.
유타!
<laughs>
근데 괜찮은데?
어, 그래?
응.
아미 씨가 마음에 들어하네요.
아, 근데 진짜 괜찮아.
괜찮아요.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잠깐만, 어떡해? 아, 제발.
내가 할게.
잠깐만. 언니가 뭐.
와이씨. 와이씨.
이거 마크야?
어, <laughs> 마크야.
응.
마크야.
잠깐만, 어딨어? 아, 얘는 다른 데 있었다.
아, 이거 맞아. 다른 데.
여긴가 보다.
아, 여기다.
아! 나 봤어, 나 본 거 같아.
보지마, 보지마. 진짜로?
나 본 거 같아.
진짜로?
나 근데 본 거 같아. 나 엄청난 거 본 거 같아.
아니, 나봐, 손 놔봐. 아니, 손 놔.
아! 와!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언니, 와, 미쳤다. 세 개 다 얻었다.
아, 이거 진짜 대박이야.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어. 힘으로 뜯어버렸어.
야, 이거 도영이 대박이다.
그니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미쳤다. 아, 볼게요.
나 볼게, 볼게.
잠시만.
나 볼게.
아야, 니가 볼 거야. 니가 볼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 내가 봐? 어, 잠깐만.
야, 나 봐봐.
그래서 여기 있어.
<laughs> 어떡해.
아, 이거랑, 아,
아, 제발.
잠시만.
왜?
이거 봤냐?
봤어.
뭘 봤어? 뭘 봤어? 뭘 봤어? 뭘 봤는데?
야, 오바다.
야, 얘 진짜.
야, 오바다.
얘 진짜. 나.
야, 나머지 다 너가 까.
너 진짜. 야, 너 같다.
와, 나 대박이다, 나 진짜.
야, 진짜 미쳤어. 정우님이 오셨다.
오셨습니다.
야, 우리 이제 정우로 문질문질 해도 돼.
야,
어떡해, 나 진짜 어떡해.
빨리 빨리 가보자고.
빨리 빠르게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니.
와, 얘 진짜 금손이야.
드라마다.
그니까. <laughs>
야, 나 금손이야.
난 진짜 중반이고, <laughs> 너는 통손이고, 얘는 금손이야.
나 금손이야.
난 진짜.
아니, 자, 나 맡길게.
이거 나 나왔던 거다.
아, 제발. 또 제발.
야, 엽서 없냐? 아, 엽서가 이건가? 아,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뭐야, 누구야?
누구야?
이건 문태일 같은데?
태일!
문태일이다. 이거 아니야. 이거는 포스터.
이건 누구야?
태영이, 나 아까 나왔던 거.
태영이다. 예쁘다. 왜 이렇게, 아니, 뭔데? 그냥 보면. 오!
이거 아까도 유타 나오지 않았어?
그니까.
맞아. 우리 지금 유타 다 잡았지?
그지?
다 잡은 거 아닌가?
근데, 아까 그것보단 나 이게 더 예쁘다.
너무, 너무 섹시해.
근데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아, 다른 거야?
달라.
거야, 다른 거야. 난
너무 야해요.
아.
이게 더 <laughs> 뭐야?
야해요. 너무 야해요, 지금. 너무 야해.
나 아까 그것보다 이게 더 예쁘다.
잘 나왔다.
대박.
자.
마지막 하나.
나 절 좀.
제발. 유타 정우 같이 있었네. 김김지.
요즘 정우가 유타 덕질한다는 소리가 있는데.
<laughs>
<laughs> 이게 아까 도영이가 나왔던 그거죠?
맞아요, 맞아요.
도영이요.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구.
아, 잠깐. 저 포카 먼저. 잠깐, 포카 내가 집었어. 이거 같이 보자, 우리.
그럼 그냥 떼봐.
와, 뭐야?
우와!
우와, 도영이다.
도영이다!
와, 뭐야? 도영이 또 뽑았어.
어머.
야, 님 나랑 해찬이랑 교환해.
그럴까? 아니, 근데 에반데?
와, 뭐야?
도영아.
이거 도영 받치네. 도영이랑 유타 받치네.
그러네?
그지?
그러네.
인조.
와, 대박.
우와! 맞다, 맞다. 헐.
와, 미쳤다.
와, 미쳤다.
마크다.
교환.
마크다.
교환해 주세요.
교환해줄까, 우리? 생각 좀 해볼게요.
아, 재밌다. 이거구나.
아.
야, 근데 정우를 뽑았냐?
그니까.
정우야! <laughs> 그것도 내가 원하는 그 버전의 정우가 나왔어.
그니까 미쳤어.
마크랑 교환을 했어요.
해찬.
해찬, 어서 와봐.
Come on. 예뻐. 너무 귀여워.
아,
에바야, 이거 토요가 엄청 갖고 싶었던 갈망포카.
어떡해. 그니까 제 갈망 포카 순위에 있던 게 뽑혔어요. 지금 제 갈망 포카 있던 게 3개나 뽑혔어요.
지금 갈망포카가 지금
보이세요?
이거 3개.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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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아까 미쳐서 포카만 보다가 안에를 제대로 안 본 것 같아서요. <laughs> 대박이다.
미쳤지? 아, 진짜 여기 이거 이런 거 난 이런 거 좀 짜증나.
그니까 나도 이건 모든 그거 덕후들의 마음 아니야?
맞아.
딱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내 새끼만 얼굴을 가린다니까 이렇게?
맞아. 내 새끼 어딨죠? 내 새끼. 내 새끼 여기 있다.
아미가 자기 새끼라는데요?
내 새끼. 와.
와, 진짜 에바다.
뭐해.
이야.
와.
<laughs> 이거 진짜 티저 때 난리 났어. 오!
와. 아니, 잠시만.
어떡해?
폭탄씨. 아, 지금 뭘 본 거야? 뭘 본 거야? 에바잖아. 에바야. 아니, 잠시만.
아니, 잠깐.
내 옷을 빨아도 되겠어.
아니, 미안한데 난 가린 것보다 좋은 것 같아.
에바야.
자니는 자기의 매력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아니, 일단 흑발 미쳤어, 이거.
에바다. 아니, 아까 나온 그 포카도 흑발 너무 예뻤어.
귀여워. 입술 너무 귀여워. 와.
와, 에바다.
제가 127에서 차이가 테일인데요.
태일씨 장난 아니야. 맞아, 맞다.
오늘 테일이 포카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슬퍼요. 아, 귀여워. 에옹스.
아, 이때 찍었나 보다, 포카. 이게 약간 엽서 그 모양이었나 보다.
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잠깐만.
우와. 야, 미쳤다.
대박이다.
내가 정우랑 같은 점이 있거든?
뭔데?
여기.
어? 어디?
여기.
어? 점? 우와.
그치?
어디?
여기. 정우랑 같은 점.
어, 그러네. 위치가 좀 비슷하긴 하다.
비슷한 게 아니고 똑같은 건데요?
아, 네네네네.
<laughs> 똑같아요.
<laughs> 네, 네. 와우.
와. 야, 무슨 너 고양이가 자동차 운전하는 거 본 적 있어?
Gorgeous. 와, 뭐야?
고글이 에바야.
아니, 이걸 포카로 찍어줘야 되는데, 진짜.
잠시만.
헉! 뭐?
너 뮤비 안 봤지?
어, 나 아직 안 봤어.
나 뮤비에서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야, 잠깐만. 뭐야?
에바야, 이거 진짜 여며, 여며, 여며.
재현아, 아니야. 여미지 마. <laughs> 아니, 여미지 마.
<laughs> 아니, 여며. <laughs> 아니, 여며.
<laughs> 여미지 마. 혹시 엔젤?
엔젤? 미쳤어?
아니, 얼굴 선이 어떻게 이래? 콧대가 어떻게 이래?
그니까.
정우야.
정우야.
의상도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야, 잠시만.
어? 뭐야?
에바야.
아니, 다 망사야? 아, 잠깐만.
아니, 어쩜 피부가 이래? 어? 아니, 이게 딸기 우유 입술 아니야? 그치? 어?
어, 맞아. <laughs> 아, 맞다고.
빨리. 진짜 짜증나지? 진짜 빠지고 싶어. 어떡해?
딸기 우유 색깔 맞다고.
아, 진짜 짜증나. 아니, 피부가 하얀데 이 머리도 너무 잘 어울려.
그래, 정우 엔젤.
진짜.
<laughs> 눈빛이 왜 저래요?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짜증나.
앨범깡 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제가 오프 앨범깡은 처음이었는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들고 있어야겠다.
사람들이 치열한지 몰랐고 정말 일단 127이 엄청 되게 오랜만에 컴백하는 거잖아.
야, 진짜 치열하지.
그래서 그런지 지금 사람들이 다 눈에 불을 켜고 정우를 찾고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불을 켜고 진짜 하는 갈망은 지금 다 얻은 것 같은데? 나 아까 전에 뽑았던 해찬이랑 도영이랑 이거 진짜 다 제가 원하던 거였거든요?
맞아. 아무튼 근데 저는 이거 약간 중독될 것 같아.
너 재밌어? 아, 이거 맛들리면 안 되는데.
그래서 나중에 드림이나 201 컴백할 때 같이 올 것 같아. 너무 재밌어서.
그래? 같이 오자.
최애는 방탄이지만 127에서는 정우가 최애. 그래서 한번 토요랑 같이 와봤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어디선가 하고 있겠죠?
재밌었습니다.
지금?
교환하실 분 연락주세요.
네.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laughs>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요.
바이.
바이.